네, 익히기 파트입니다. 익히기 파트. 익히기 파트는 여러분들이 이것만 들어도 문제를 풀 수 있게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이 안중에 또 육성 파일로도 만들 생각이고요. 어, 가볍게 설명해 드리자면 어, 천천히 예, 정의 파트랑 솔직히 짬비 구성 자체가 <laughs> 목적이 원래 익히기로 문제를 좀 자주 접하자 이런 뜻이었기 때문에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어, 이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 책으로 이제 보게 되면은 아마 이 포인트 있죠. 글씨체가 좀 다르죠. 위에 거랑 이거랑. 이게 실제 시험에 있는 자간 글씨체 시험 포인트라서 여러분들이 눈에 익을 거예요. 그리고 실제 시험에서 이렇게 나오니까 시험 현장에서도 좀 유리함을 가져간다. 이러한 특징이, 특징이 있으니까 아시면 되고요. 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조 일. 경비업법은 경비원의 육성 및 발전과 그 체계적 관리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을 정함으로써 경비업의 건전한 운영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 이거 답은 X고 어디가 틀렸을까요? 경비원이라는 말이 틀렸죠. 경비업이라는 답이 나와야겠죠. 일 조 이. 경비업법은 경비업의 육성 및 발전과 그 체계적 관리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을 정함으로써 경비업의 원활한 운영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 이것도 틀렸죠. 예, 건전한 운영이 나와야 하는데 원활한 운영이 나왔으니까 틀렸습니다. 어, 삼, 일 조의 삼. 경비업법은 경비업의 육성 및 발전과 그 체계적 관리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을 정함으로써 경비협회의 건전한 운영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 이제 육 장, 오 장 파트로 가면은 이제 경비협회를 배우게 됩니다. 예, 경비협회라는 게 어, 경비업자가 만들어서 운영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목적이, 목적이 파트를 물어봤기 때문에 아니죠. 답은 X입니다. 어, 경비업의 건전한 운영입니다. 이 조 일. 경비업법령상 경비업이라 함은 경비업의 전부를 도급받아 행하는 영업을 말한다. 아닙니다. 전부만으로 제한을 해버리는 뜻이기 때문에 전부가 아니라 전부 또는 일부. 어, 당연히 이 조의 이도 경비업법령상 경비업이라 함은 경비 업무의 일부만 도급받아 행하는 영업을 말한다. 아, 라고 해버렸으니까 당연히 틀린 말이 돼버리겠죠. 어, 또 이 조의 삼. 경비업법령상 경비업이라 함은 경비 업무의 전부 또는 일부를 위탁받아 행하는 영업을 말한다. 위탁이 아니라 도급을 말합니다. 도급. 알겠죠? 어, 위탁은 이제 법령에 의해서 위탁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그거는 이제 또 감독 파트로 가게 되면은, 다시 죄송합니다. 감독 파트가 아니라 우리 경비 지도사 시험의 출제 파트에 가게 되면은 배우게 됩니다. 이 조의 사. 시설 경비 업무. 경비를 필요로 하는 시설 및 장소 이하 경비 대상 시설이라 한다. 여기까지 다 맞네요. 에서의 도난 화재 등 위험 발생을 방지하는 업무. 아닙니다. 도난 화재 그 밖에 혼잡이라고 정확히 명시되어 있어야 하고요. 아니 짬비님, 도난 화재 등 위험 발생도 어쨌든 하잖아요 라고 말해도 안 돼요. 왜냐하면 시험 자체에서는 법령의 일치 여부를 묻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도난, 화재 등 그 밖의 혼잡이 아니면은 안 됩니다. 아, 저도 헷갈릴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도난, 화재 등 위험 발생도 하는, 하지 않, 하는 업무가 맞지 않냐라는 식으로 나오는데 실제 기출에서 이렇게 틀리라고 내기 때문에, 또 기출에서 이런 식으로 나온 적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도난, 화재 등 그 밖의 혼잡으로 아셔야 합니다. 이 조의 오. 호송 경비 업무. 정지 중에 있는 현금, 유가증권, 기금속, 상품 그 밖의 물건에 대하여 도난, 화재 등 위험 발생을 방지하는 업무. 정지 중이 아니라 운반 중이어야 하겠죠. 이 조의 육. 호송 경비 업무란 운반 중에 있는 현금, 유가증권, 기금속, 상품 그 밖의 물건에 대하여 도난, 화재 등으로 인한 혼잡을 방지하는 업무. 아닙니다. 이제 도난, 화재 등 혼잡이 아니라 도난, 화재 등으로 인한 위험 발생을 방지하는 업무를 말하겠죠. 이 조의 칠. 신변보호 업무. 사람 또는 동물의 생명이나 신체에 대한 위해의 발생을 방지하고 그 신변을 보호하는 업무. 틀린 말이죠. 왜냐하면 사람 또는 동물의 생명이 아니라 사람의 생명이나 신체입니다. 신변보호 업무란 이 조의 팔, 이 조 팔 문제, 이 조의 팔 번 문제죠. 이 조의 팔 번 문제. 신변보호 업무란 사람의 생명이나 신체, 재산에 대한 위해의 발생을 방지하고 그 신변을 보호하는 업무. 신체가 아니라, 자, 죄, 죄송합니다. 생명이나 신체에 대한 위해 발생을 방지하는 거지 재산에 대한 위해 발생 방지는 아니다. X. 이 조의 구 번 문제. 에, 신변보호 업무란 사람의 생명이나 신체에 대한 위해 발생을 방지하고 그 신변을 보호하는 업무를 말한다. 아, 맞는 말이죠. 사람의 생명이나 신체에 대한 위해 발생을 방지하고 그 신변을 보호하는 업무. 맞는 말입니다. 자, 이 조의 십 번 문제. 특수경비 업무란 공항 등 대통령령이 정하는 국가 중요시설의 경비 및 도난화재 그 밖의 위험 발생을 방지하는 업무를 말한다. 다시 여기 보면 항공기를 제외한다가 아니라 항공기를 포함해야 되거든요. 문제를 다시 읽어드릴게요. 특수경비 업무란 공항, 괄호, 항공기를 제외한다, 괄호 닫고 등 대통령령이 정하는 국가 중요시설의 경비 및 도난화재 그 밖의 위험 발생을 방지하는 업무를 말한다. 어, 보면은 항공기를 포함해야 한다. 그래서 X고요. 이 조의 십일 번 특수경비 업무, 공항, 괄호 열고 항공기를 포함한다, 괄호 닫고 등 행정안전부령이 정하는 국가 중요시설. 자, 우리 대통령령이 정하는 국가 중요시설을 했으므로 틀린 말이겠죠. 이 조의 십이 번 특수경비 업무, 공항, 항공기를 포함한다 등 대통령령이 정하는 경비 대상 시설. 경비 대상 시설이 아니라 국가 중요시설이라고요. 예, 국가 중요시설. 그래서 틀렸고요. 이 조의 십삼 기계 경비 업무란 이제 국가 중요시설에 설치한 기기에 의하여 감지 송신된 정보를 그 경비 대상 시설 외의 장소에 설치한 관제시설의 기기로 수신하여 도난, 화재 등 위험 발생을 방지하는 업무를 말한다. 어, 틀렸죠. 왜? 경비 대상 시설에 설치한 시설에 <laughs> 죄송합니다. 경비 대상 시설에 설치한 기기에 의해서 감지, 송시, 감송 수관이죠. 감지 송신된 조-, 정보를 경비 대상 시설 외의 장소에 설치한 관제시설의 기기로 수신하기 때문에 틀렸죠. 국가 중요시설에 설치가 될 수도 있는데 국가 중요시설과 경비 대상 시설의 정의가 다르기 때문에 엄밀히 맞아, 엄밀히 법령과 비교하자면 틀렸습니다. 이 조의 십사 번. 기계 경비 업무란 경비 대상 시설 외에 설치한 기기에 의하여 감지 송신된 정보를 그 경비 대상 시설에 설치한 기기로 수신하여 도난 화재 등 위험 발생을 방지하는 업무를 말한다. 경비 대상 시설 외에 설치한 기기에 의한 게 아니라 경비 대상 시설에 설치한 기기에 의해서 알람이 울려야겠죠. 그래서 틀렸고요. 어, 이 조의 십오 번. 공항, 괄호 열고 항공기를 포함한다. 괄호 닫고 등 대통령령이 정하는 국가 중요시설의 경비 및 도난 화재 그 밖의 혼잡, 도난 화재 그 밖의 혼잡, 예, 도난 화재 그 밖의 혼잡을 방지하는 업무. 아니죠. 도난 화재 그 밖의 혼잡은 시설 경비 업무만 그런다 그랬죠. 그래서 특수경비 업무는 틀렸습니다. 특수경비 업무는 공항 등 대통령령이 정하는 국가 중요시설의 경비 및 도난, 화재 등 위험 발생을 방지하는 업무를 말하겠죠. 도난, 화재 등 위험 발생을 방지하는 업무. 어, 이 조의 십육. 경비업법에서 대통령령이 정하는 국가 중요시설이라 함은 공항, 항만, 원자력 발전소 등의 어, 죄송합니다. 이 조 십육 번부터 다시 볼게요. 아, 경비업법에서 대통령령이 정하는 국가 중요시설이라 함은 공항, 항만, 원자력 발전소 등의 시설 중에서 국가정보원장이 지정하는 국가보안 목표시설만을 말한다. 아니죠. 예, 대통령령이 정하는 국가중요시설에서는 국정원장이 정하는 국가보안 목표시설 외에도 통합방위법에 따른 국방부 장관이 정하는 시설을 함께 포함합니다. 예. 이 조의 십칠 번. 경비업법에서 대통령령이 정하는 국가중요시설이라 함은 공항, 항만, 원자력 발전소 등의 주-, 시설 중에서 국방부 장관이 지정하는 국가보안 목표시설과 통합방위법에 따라서 국가정보원장이 지정하는 국가중요시설을 말한다. 틀렸죠? 예, 순서가 바뀌었네요. 국정원장이 지정하는 국가보안 목표시설과 통합방위법에 따른 국가, 국방부 장관이 지정하는 국가중요시설입니다. 예, 그래서 틀렸습니다. 아, 문제 번호 좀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 풀도록, 계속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이 조의 십팔 번. 경비업자라 함은 경비원을 지도, 감독, 교육하는 자를 말한다. 아니죠. 경비업자는 법인으로서 이제 경비업법에 따른 수많은 목록들, 시호, 신기, 특, 이 수많은 경비업법 중, 경비업의 종류, 종류 중에 하나를 허가받은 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경비지도사가 이러한 걸 해야겠죠. 이 조의 십구 번. 경비지도사라 함은 경비원을 지도, 감독, 교육하는 자를 말하며 일반 경비지도사와 특수경비지도사로 구분한다. X. 특수경비지도사란 말은 없습니다. 예, 일반 경비지도사와 기계경비지도사로 구분한다. 이 조의 이십. 경비지도사라 함은 경비업자를 지도, 감독 및 교육하는 자를 말하며 일반 경비지도사와 기계경비지도사로 구분한다. 경비업자를 지도, 감독, 교육하는 자? 아니죠. 경비원을 지도, 감독, 교육하는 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답은 X고요. 이 조 이십일 번. 경비원이라 함은 경비업자가 채용한 고용인으로서 일반 경비원과 특수경비원 중 하나에 해당하는 자를 말한다. 자, 여기서 보실까요?
일반 경비원과 특수경비원 중 하나에 해당하는 자를 말한다. 예, 말이 좀 이상하네요. 예, 맞는 말이죠. 일단 오고요. 법령 자체가 나온 게 아니고 어, 특수경비원과 일반 경비원을 비교하여 나왔기 때문에 맞는 말입니다. 이렇게 가목과 나목을 보면은 두 가지로 구분되어 있죠. 그래서 답은 O입니다. O. 음, 다시 이 조의 이십이 번 일반 경비원이라 함은 경비업의 허가를 신청한 법인이, 아 이거 어려운 문제가 나왔네요. 예, 법인이 신, 신청한 법인이 채용한 고용인으로서 시설 경비업, 신변보호 경비업, 호송 경비업, 기계 경비업의 경비 업무 중 하나의 항목을 수행하는 자를 말한다. 인데 답은 X입니다. 왜 X냐면은 허가를 신청한 법인이 아니라 허가를 받은, 예, 경비업의 허가를 받은 법인이 채용한 고용인으로서 경비 업무를 수행하여야겠죠. 답은 틀렸고요. 이 조 이십삼 번 경비원이라 함은 경비업자가 채용한 고용인을 말한다. 사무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니라고 했죠. X. 어, 이 조의 이십사 번 경비업법령상 특수경비 업무의 경우 경비지도사를 선임할 때에 특수경비 신임교육을 이수한 특수경비지도사를 선임하여야 한다. 아닙니다. 특수경비지도사란 말은 없어요. 무조건 일반 경비지도사여야 합니다. 이 조의 이십오 경비업법령상 특수경비원은 국가중요시설의 시설주로부터 경비원으로 고용이 되어서 경비 업무를 수행하는 자를 말한다. 어, 어, 맞는 말, 아, 죄송합니다. 여기서 보면 X죠. 왜냐하면 국가중요시설의 시설주로부터 고용이 되는 게 아니라 이제 경비업자, 경비업자로부터 되겠죠. 국가중요시설의 경비 업무를 도급받은, 예, 경비업자인데 특수경비업을 허가받은 사람이 해야겠죠. 대신에. 예. 이 조의 이십육 번 문제. 예, 특수경비원은 경비대상 시설의 도난, 화재, 그 밖의 혼잡 등으로 인한 위험 발생을 방지하는 업무를 도급받은 경비업자로부터 경비원으로 고용되어서 경비 업무를 수행하는 자를 말한다. 답은 X겠죠. 왜? 특수경비원은 경비 대상 시설이 아니라 국가 중요시설의 말이 나와야 되고요. 도난, 화재, 그 밖의 혼잡이 아니라 도난, 화재 등 위험 발생이 있죠. 답은 X. 도난, 화재, 그 밖의 혼잡은 어디다? 시설 경비. 경비업법령상 무기라 함은 인명 또는 신체 그리고 재산의 위해를 가할 수 있도록 제작된 권총, 소총 등을 말한다. 자, 재산은 아니라 그랬죠. 답은 X고요. 이 조 이십팔 번 플라스틱 권총 등의 모, 모형 권총은 무기로 볼 수 있다. 아닙니다. 모형 권총도 안 되고 분사기도 안 됩니다. 이 조 이십구 번 경비업법령상 무기라 함은 인명 또는 신체의 재산에 위해를 가할 수 있도록 제작된 권총, 소총, 단검 등을 말한다. 아니죠. 단검이 아니라 권총 또는 소총이라고 했습니다.
이 조의 삼십 번 가스분사기는 경비업법령상 무기로 볼 수 있다. 무기가 아니라 가스분사기는 장비로 보셔야 합니다. 답은 X고요. 이 조의 삼십일 번 경비업법령상 행정, 행정대집행법에 따라서 노동관계자, 노동관계 당사자가 노동쟁의 조정 신청을 한 사업장 또는 쟁의 행위가 발생한 사업장은 집단민원 현장으로 볼 수 있다. 어, 이게 행정대집행법이란 나오, 나오긴 하는데 행정대집행법이 행정대집행법에 따라서 대집행을 집행한 장소겠죠. 어, 노동절차법에 따라서 노동관계 당사자가 노동쟁의 조정 신청을 한 사업장 또는 쟁의행위가 발생한 사업장이 집단민원 현장입니다. 이건 아예 법령 자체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틀렸다고 볼 수 있겠고요. 어, 이때 두 문을 한번 설명해 드리자면 노정, 특정, 법백명, 대집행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조의 삼십이 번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 경비업법령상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에 따라서 어, 노동위원회가 노동쟁의 조정 신청을 한 사업장 또는 쟁의행위가 발생한 사업장은 집단민원 현장이다. 다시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에 따라서 노동위원회, 예, 노동위원회, 예, 틀렸죠. 노동위원회가 아니라 노동관계 당사자, 당사자. 노동위원회는 이제 노동관계 당사자가 조정 신청을 하는 장소예요. <laughs> 노동위원회한테. 예, 감독 좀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좀 경비업법과는 좀 동떨어진 법인데 모의고사나 아니면은 틀리라고 내려면은 이런 식으로도 나올 수 있겠구나 아시면 되겠죠. 아직까지 문제가 출제된 유형은 없습니다. 답은 X고요. 이 조의 삼십삼 번 경비업법령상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에 따라서 노동관계 당사자가 이해 대립이 있어 민원이 발생한 사업장은 집단민원 현장이다. 민원이 발생한 사업장이 어딜까요? 이제 특정이죠. 특정. 특정 시설물과 관련하여 민원이 있는 장소. 예, 그 장소는 집단민원 현장. 그 외에는 다툼이 있어야 하고요. 여기는 조정 신청을 한 사업장이어야겠네요. 그래서 노동관계 당사자가 이해 대립이 있어 민원이 있는 게 아니라 어, 조정 신청을 하거나 쟁의 행위가 발생한 사업장이어야겠습니다. 답은 X겠죠. 이 조의 삼십사 번 경비업법령상 특정 시설물을 설치와 관련하여서 이해 대립이 있어서 다툼이 있는 장소는 집단 민원 현장이다. 아니죠. 예, 이해 대립, 이해 대립이 있어서 다툼이 아니라 어, 민원이 있는 장소, 민원이 있는 장소기만 하면은 됩니다. 답은 X. 이 조의 삼십오 번 칠십 명 이상의 사람이 모이는 체육행사장은 집단 민원 현장으로 볼 수 있다. 백 명 이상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X고요. 이 조의 삼십육 번 백오십 명이 모인 문화행사장은 집단 민원 현장으로 볼 수 있다. 자, 백오십 명은 백 명이 넘, 넘죠? 예, 그렇기 때문에 맞는 말이고, 이쯤에서 다시 한번 두 문을 외워볼까요? 예, 노정, 특정, 법 백 명, 대집행. 노정, 특정, 법 백 명, 대집행. 외우기 싫어도 계속 외우자고요. 예, 집단 민원 현장이 뭐다? 노정, 특정, 법 백 명, 대집행.
삼, 이 조의 삼십칠 번 행정절차법에 따라서 대집행을 하는 장소는 집단 민원 현장으로 볼 수 있다. 아, 맞는 말이죠. 아, 죄송합니다. 행정대집행이라고 외웠기 때문에 우리가 행정절차법이 아니라 행정대집행법이어야겠죠. 답은 X. 이 조의 삼십팔 번 경비업법령상, 경비업법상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따른 정보사업과 관련하여 이해대립이 있어서 다툼이 있는 장소는 집단민원 현장이다. 예, 정보사업이 아니라 정비사업입니다. 정비사업. 그렇기 때문에 답은 X고요. 삼 조의 일 경비업은 법인 또는 자연인이 아니면 이를 영위할 수 없다. 아닙니다. 법인이 아니면은 안 되기 때문에 자연인도 할 수 없죠. 법인이어야만 가능합니다. 또는이란 말 안 돼요. 예, 자연인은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답 X고요. 삼 조의 이 자연인은 경비업의 허가를 받을 수 있다. 안 됩니다. 법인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자연인은 받을 수가 없죠. 답은 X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이 정도 했으면 우리가 두 문제 정도 맞출 수 있을 거예요. 아파트가 정의 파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맞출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이 오엑스 맞추는 것만 해도 여러분들 분명히 법조문 보는 연습이 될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자주 들으시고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고 이제 다음 파트 이 장부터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